로봇 청소기 4대 천왕 중 하나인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가 다른 로봇 청소기에 비해 차별화된 장점은 무엇일까요? 구매했던 사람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강력한 물걸레, 거기에 더해 머리카락 엉킴을 최소화해주는 브러쉬 기술로 인한 강력한 흡입력, 마지막으로 올인원 로봇 청소기의 핵심인 직배수 키트로 완전 자동화 청소를 가능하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만큼은 나르왈이 독보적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기능을 중심으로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 로봇 청소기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 정식 가격은 169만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할인된 가격을 오픈마켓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링크 아래 남겨드릴 테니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저렴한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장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강력한 물걸레입니다. 결국 청소의 마지막은 물걸레질이죠. 솔직히 흡입력이 몇백 파스칼 수준으로 높고 낮은 건 생활하면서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든 부분입니다. 하지만 흡입력과 달리 물걸레 스펙은 수준 차이에 따라 결과 차이가 가장 피부에 잘 와닿는 부분입니다. 아마 집에서 물걸레질을 하고 나서 걸어다니면 발바닥에 느껴지는 차이가 물걸레질 전후 확실히 다르다는 걸 다들 느껴봤을 겁니다. 나르왈은 로봇 청소기 브랜드 제품들 중 물걸레질 능력이 단연 가장 좋다고 평가받습니다. 이러한 물걸레질 세척력을 결정하는 두 가지가 바로 압력과 회전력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나르왈의 독보적인 수치를 보여줍니다. 우선 물걸레 압력이 12N입니다. 대충 이 정도면 1.2kg 정도의 압력인데 현재 다른 브랜드 물걸레질 스펙을 보아도 10N 근처에도 못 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거기에 회전력은 무려 180rpm입니다. 물걸레질 좀 한다는 로봇 청소기들의 일반적인 최대 RPM이 160rpm입니다. 여기에 나르왈은 회전력을 분당 20회 더한 180회로 늘려 압력의 회전력까지 더해진 최고 수준의 물걸레 능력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스마트 엣지 스마트 스윙 기술로 모서리도 완벽하게 물걸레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물걸레질을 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걸레가 오염물에 의해 더러워지는데 이걸 얼마나 깔끔하게 빨아서 청소하는지도 중요합니다. 자동 물걸레 세척을 최초로 개발한 회사인 만큼 세척에도 진심인데 더러운 물로 빨지 않도록 오수를 걸레와 분리시켜주는 2층 격벽 시스템은 나르왈에서만 볼 수 있는 디테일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흡입 기술입니다. 이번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의 최고 흡입력은 역대 최고를 경신하는 8200파스칼입니다. 사용하면 정말 시원시원하게 흡수하는 느낌인데요. 사실 흡입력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파스칼 숫자에 집착하는데 로봇 청소기 흡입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흡입구의 브러쉬입니다. 머리카락이나 털이 브러쉬에 자꾸 엉키면 청소 능력이 저하됩니다. 그리고 로봇 청소기를 분해하고 엉킨 머리카락을 다 빼내고 내용물을 비운 며칠간은 잘 작동할지 모르겠지만 며칠 지나면 또 흡입력이 현저히 떨어져서 청소기를 또 청소해야 하는 이중 작업이 엄청 피곤합니다. 나르왈은 anti-tangle roller brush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 중요한 건 머리카락이 롤러에 엉키는 걸 획기적으로 줄여줬습니다. 이 정도 흡입력이면 무조건 엉킬만한데 하나도 안 엉킬 줄은 몰랐다고 다들 이야기합니다. 정말 이 롤러의 머리카락 엉킴은 로봇 청소기기에 해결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았는데 나르왈의 경우 이 문제를 신박하게 해결했습니다. 집에 머리카락이 많거나 하면 브러쉬에 엄청난 양이 감겨 있어서 관리해주지 않으면 브러쉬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스펙에 나와 있는 흡입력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나르왈은 머리카락 엉킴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일도 없어서 강력한 흡입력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타사 브랜드에 비해 머리카락 등 이물질 걸림 현상에 대한 성능 덕분에 나르왈을 많이 선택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진정한 올인원을 완성시켜주는 직배수 시스템입니다. 내 손으로 청소하는 게 귀찮아서 로봇 청소기를 샀는데 이제 그 로봇 청소기 걸레 빠는 게 귀찮아서 자동 걸레 세척이 되는 모델로 삽니다. 그런데 이젠 그 자동 걸레 세척을 위해 급수와 오수 버리는 것마저 귀찮아지죠. 진짜 이 물통 무거운 거 들고 옮기는 것도 힘들지만 이 오수통 냄새의 악취가 정말 심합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이 더러운 오수통을 세척해줘야 하는데 이것도 귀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올인원을 완성시켜주는 기능이 급수와 오수 배출을 자동으로 해주는 자동급배수 장치입니다. 이건 정말 사용해본 사람들만 아는 정말 굉장히 편리한 장치입니다. 정말 전기작동 예약해놓으면 청소 관련 내가 손댈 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지는 겁니다. 직배수 키트에서 나르왈의 장점 중 하나가 국내 최초로 이 급배수 키트를 정발 판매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문제가 생기면 AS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배수 키트를 샀다 하더라도 설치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간혹 잘못 설치하면 누수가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르왈이 이번에 진짜 준비 철저히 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실력 있는 국내 설치 업체와 정식 계약하여 설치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내가 직구하고 설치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구매 클릭만 하면 알아서 설치해줍니다. 따라서 싱크대 근처에 설치할 만한 공간이 있는 집이라면 진짜 무조건 설치를 강추드립니다. 알아서 깨끗한 물 제공해주고 자동으로 세제 투입해서 걸레 빨아주고 남은 오수는 알아서 오수관으로 배출해줍니다. 완전 자동화로 편리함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올인원 필수 기능은 바로 스테이션을 통한 자동 물걸레 세척과 자동먼지 비움입니다. 프레오가 지금까지 아쉬웠던 점으로 뽑혔던 게 바로 이 자동먼지 비움 미탑재였는데요. 이번에도 더스트 백이 스테이션에 들어가진 않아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지만 더스트 백을 본체에 탑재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스테이션 더스트 백에 따로 보관하나 본체에 커다란 더스트 백을 탑재할 수 있게 만들어 보관하나 중요한 건 장기간 먼지를 안 비워도 되는 편의성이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청소 완료 후 본체 집진을 통해 내부 오염물을 한쪽으로 압축시킵니다. 이를 통해 내부 오염물들을 차곡차곡 쌓아 부피를 줄여주는데 이 덕분에 더스트 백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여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거기에 청소 완료 후 걸레를 온풍으로 말려줌과 동시에 내부 먼지통 또한 송풍으로 건조시켜 악취나 세균 번식을 최대한 억제시켜줍니다. 보통 더스트 백을 45일에 한 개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평수가 적고 오염물이 적은 상태라면 2달 이상도 충분해 보입니다. 먼지통을 자주 비우는 귀찮음을 줄여주는 게 핵심인 만큼 이것도 올인원의 범주로 봐도 무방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외 장점으로는 유려한 디자인을 들 수 있습니다. 스테이션과 청소기 겉면이 유광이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카메라 센서가 없어서 아쉽다고 하는 평이 있는데요. 그래서 작은 전선을 밟고 다닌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금지 구역을 설정하면 그 뒤로 알아서 잘 피해 다닌다고 하니 이 부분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아 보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구매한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왜 이걸 늦게 샀을까 하고 많이 후회합니다. 직장 다니거나 육아 때문에 매일 청소할 체력이 없는데 로봇 청소기가 있으면 정말 편하다고 합니다. 특히 나르왈 덕분에 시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손댈 일이 없다고 합니다. 손 하나 까딱 안 해도 되는 올인원 풀세트를 갖춘 로봇 청소기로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특히 대가족, 반려동물 키우는 가족 등 온갖 먼지와 머리카락이나 털이 많이 날리는 집안은 로봇 청소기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너무 큽니다. 강력한 물걸레질과 흡입력, 편리한 직배수 키트를 갖춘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는 경쟁 로봇 청소기 업체들과 비교해서 절대 꿀리지 않는 프리미엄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